안녕하세요. 슈슈화가입니다. 유화 초보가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는 유화붓을 어떤 거 써야 하나요? 입니다. 오늘은 유화붓의 종류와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유화붓은 두 종류가 있는데요. 천연모로 된 돈모붓과 합성모로 된 인조모붓이 있습니다. 돈모붓은 말 그대로 돼지털을 사용한 붓입니다. 이 붓의 장점은 두꺼운 물감을 밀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점은 섬세한 묘사를 하거나 블렌딩하기엔 너무 거칩니다. 가격도 비싼 편입니다. 천연모라 관리도 좀 어려운 편이죠. 그런데 비해서 조르존의 유화 브러쉬 붓세트 10piece 파우치는 인조모 붓입니다. 이 붓은 나일론, 폴리에스터 같은 합성 섬유로 만들어져서 부드럽고 매끈하게 터치됩니다. 이 붓은 섬세한 묘사나 디테일 작업을 할 때 편합니다.
돈모 브러쉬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화홍붓이고요. 네, 이 붓으로 한번 사과 반을 표현해 볼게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거칠고요. 힘있게 물감을 밀어내는 그런 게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거친 표현을 할 때, 그 브러쉬의 이런 느낌이 거친 표현을 할 때 쓰면 좋겠죠? 요거는 인조모 붓이에요. 여기 굉장히 부드럽고 탄력이 있어요. 물론 이게 오래 가지는 못해요. 이게 꾸덕꾸덕한 유화 물감이나 이런 거에 오래 견뎌내지 못하지만 부드럽고 섬세한 표현이 가능하고 유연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런 붓을 잘 사용한 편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칠해져요. 이것은 돈모고요. 요거는 인조모 붓입니다. 아무래도 돈모 붓이 있는 데가 거칠고요. 여기 인조모 붓은 아무래도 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네, 부드럽게 되죠.
초보자도 쉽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관리가 쉽습니다. 이 붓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면 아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